반갑습니다. 전북 임실에서 홍혜향을 만나고 있습니다. 지금 나무 하나의 개수가 지금 한 20개 정도 달려있나요? 그죠?
20개는 넘어요.
아, 그래요?
네.
지금 우리 홍혜향이 나오는 시기가 지금 12월이잖아요, 지금.
12월, 1월.
아, 12월, 1월. 딱 두 달만 특수하게 지금 현재 열매가 달리는 거예요.
예. 네.
그죠?
네.
아, 그래요. 이 홍혜향은 귤보다 크기가 크잖아요, 지금. 크기로 보면.
예.
그죠?
그러죠?
이렇게 크죠?
네.
굉장히 큽니다. 성인 남자 손보다 예, 요만합니다. 굉장히 크죠? 주먹만. 네. 먹는 시기가 그럼 겨울철이네요.
예, 예.
요게는 제가 이제 조금 전에 맛을 봤는데 약간 비타민 C가 많은? 그죠?
새콤 달콤도 있고, 당도 좋은 것도 있고, Brix가 보통 13, 14 Brix.
네. 나오죠?
네.
지금 현재 이게 지금 하우스가 몇 평이나 될까요? 크기로 치면? 굉장히 큰데요.
400평이에요.
네, 두 개 다 합쳐서.
네.
그러면 홍혜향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홍혜향의 장점은
네, 딱 한 가지만 꼽는다면 달고 맛있다.
달고 맛있다. 네.
그리고 신선하다.
네.
네, 그리고 후숙 과일,
그 육즙이 풍부하다.
육즙이 풍부하다.